안녕하세요. 동해바다와 송이고장, 서핑의 메카인 양양에 있는 동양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남대천 조망이 가능한 계획관리지역 답 이백오십팔 평 토지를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양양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이며 오십구 번 지방도로 옆, 지목은 답이나 현재는 밭으로 경작하고 있습니다. 매가는 일억 천육백만 원입니다. 강원도 내 공시지가 상승률 일 위로 낙산사, 한계령, 설악산, 오색약수터, 수산항 요트마리나 등산, 강, 바다, 계곡을 즐길 수 있는 곳이며 특히 젊은 층에서 바다 서핑 명소로 각광을 받고 있는 곳이며 토지 뒤쪽으로 백두대간이 있고 바로 앞에는 남대천 강이 흐르고 아름다운 남대천 강변에 다슬기 은어가 많이 잡혀 낚시하러들 많이 오시는군요. 내 정원 안에 아름다운 산과 들과 강이 보이는 자연을 듬뿍 담은 아담한 토지, 미세먼지가 적고 산소량이 풍부한 청정한 곳, 최고의 힐링지, 최적의 자연환경 속에 남대천 자락에 있는 이 전원주택지 이백오십팔 평을 적극 추천합니다. 감사합니다.